안녕하세요 여러분, 뚜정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그동안 모아 모아 온 택배 박스들을 여기 이렇게 세워놨는데 <laughs> 아이, 저 자식. 저 강아지가 조금 출연할 수 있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따라란 생일 선물 언박싱입니다. 제가 딱 생일이 되고서 받은 생일 선물 택배들을 집에 고이고이 모아놨어요. 이월에 이벤트가 몇 번 있었고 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늦게 뜯게 됐는데, 안 그래도 이 선물을 해준 친구가 물어보더라고요. 보내준 거 써봤냐. <laughs> 대신 이렇게 다 같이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뜯어볼게요. 가보시죠. 첫 번째, 이 작은 택배 박스인데 한번 작은 거부터 뜯어봅시다. 지금 운송장도 다 떼놔가지고 뭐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지금. <laughs> 과연 첫 번째 선물은 무엇일지. 두둥. 와! 아, 나 이거 진짜 필요했는데. 짠, 요거는 일체형 미니 보조 배터리. 제가 이거 진짜 필요했거든요. 제가 지금 이제 핸드폰 배터리가 효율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나갈 때 보조 배터리에 케이블을 무조건 지참을 해야 되거든요. 그 요새 또 이런 도킹형 보조 배터리를 이용하는 모습을 많이 봐가지고 어 이거 있으면 진짜 좀 편리하겠다 싶어가지고 요것도 이제 카카오 선물하기에 위시리스트로 담아놨거든요. 이렇게 잡아 당겨서 열으라는 디테일. 와, 이것만 들고 다니면 진짜 간편하지. 조금 생각보다 묵직하긴 한데 이 정도 두께면은 만족스럽죠. 꼬다리를 열면은 아이폰을 꽂을 수 있는 팔 핀이 나오고, 어, 여기 엘이디가 들어오나 봐요. 아, 그리고 얘도 충전하려면 여기에다 꽂아서 충전을 하고, 그리고 요것도 이렇게 해서 뭐 스탠드로 쓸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얼른 한번 써보고 싶다. 감사합니다. 저 소파 위에 이렇게 올려둘게요. 그 다음 작은 거. 아, 요걸 뜯어볼까요? 요거는 이제 우체국 소포로 왔는데 요거는 뭔지 알아요, 제가. 이제 친구가 원래 만나서 생일 선물 주고 싶다고 만나기로 약속한 날 이제 만나서 받기로 했는데 그 친구가 신발을 갈아 신다가 요걸 두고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 택배로 보내라. 그게 더 빠르겠다 라고 해서 이렇게 택배로 받은 건데, 제가 이제 퍼스널 컬러도 받았다고 하니까 저한테 맞는 립스틱을 구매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오, 아모레 스토어. 아, 이렇게 받았을 건데 그냥 소포로 보내게 돼가지고 좀 쪼글쪼글하게 오기는 했는데 그래도 예쁘네요. 헤라 립스틱입니다. 헤라 센슈얼 파우더 매트 립스틱. 이게 컬러인가 봐요. 제가 또 여름 쿨 라이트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또 아주 핑크핑크한 것을. 헉? 우와, 멋있다. 생각보다 근데 좀 약간 딥한 느낌인데 이거 나 괜찮으려나? 제가 지금 입술에는 뭔가 잔뜩 발라가지고 손등 발색을 한번 해볼게요. 우와, 예쁘다. 오, 괜찮은 것 같아. 와, 이거 색깔 예쁜데요? 딱 열어서 봤을 때는 되게 딥하겠다 싶었는데 많이 그렇게 딥한 색깔은 아닌 것 같아. 좀 원래 발랐던 거 위에다가 덧바르기는 했지만 뭐 나쁘지 않지 않나요? 감사합니다.
어, 요 박스가 조금 궁금한데 그냥 택배 박스처럼 포장이 안 돼 있고 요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뭐가 포장이 되어 있을까? 보이려나? Happy birthday 카드가 들어있고요. 템버린즈 핸드크림과 손소독제를 선물로 받았거든요. 생일 선물 국룰 핸드크림, 손세정제 그렇게 되어버렸어. 오, 우와, 이거 너무 예쁘다. 리본이 달려있는 요런 박스입니다. 어떻게 하는 거야? 음. 우와! 아, 미니 퍼퓸! 미니 퍼퓸 샘플을 하나를 또 주셨거든요. 카모라는 향을 하나 넣어주셨고, 이거 보세요. 진짜 예쁘죠? 무슨 대리석 조약돌 이런 거 같아. 저는 라레라는 향을 골랐고, 오! 오! 이거 되게 무슨 꽃향인가? 오, 되게 깨끗한 냄새가 난다. 그 막 무슨 펄프 휴지에서 날 것 같은 그런 향이야. 그 전에는 되게 숲향, 이끼향 이런 것만 찾아서 뿌리고 바르고 했는데 뭐 이런 향도 되게 괜찮네요. 이것은 카모라는 미니 향수고, 꿀처럼 진득하고 달콤한 카모마일의 씁쓸한 clary sage. 이것도 약간 이끼 그런 향인가 보다. 뿌려볼까? 나 이거 향 너무 좋은데? 우와, 되게 달콤한데 풀향이 나. 맞네, 달콤한 꿀, 카모마일, 허브. 와, 여러분 카모 넘나 추천드립니다. 달달한데 풀, 이끼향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어, 고마워. 고마워. <laughs> 나 요즘 이거 빠졌잖아. 고마워. 자, 그리고 그 다음 작은 거 요거 한번 열어볼까요? 더바디샵 이라고 적혀있는데, 어, 근데 내가 알기로 부탁한 선물에 더바디샵 치고는 너무 큰 박스인데? 과연? 아씨. 아, 포장재 웬 말이야. 어, 근데 이거 패키징 <laughs> 너무 예쁘다. 아, 어머나. 이 뚱뚱이 오일이었네. 아, 제가 또 이 선물은 작년에도 선물로 받았었어요. 근데 이게 얼마 전에 진짜 딱 다 썼어요, 요거를. 바로 더바디샵 티트리 오일입니다. 와, 근데 이거 엄청 커요. 용량이 큰 거였네. 음, 이게 진짜 트러블 올라온 거 진정시키기에도 너무 좋고, 그냥 뭐 이렇게 냄새만 맡아도 너무 좋고, 뭐 아로마 오일 이런 거 대용으로 써도 너무 좋고 해가지고 진짜 잘 쓰고 있는 더바디샵 티트리 오일. 이거는 진짜로 몇 년째 쓰는 중. Happy birthday! 이렇게 예쁜 축하 카드도 있고요. 잘 쓸게요. 나의 트러블을 잠재워줄 수 있는 진짜 유일한 제품이야. 고마워! 이거 검정 박스. 이게 뭘려나? 이거 진짜 예상이 안 가는데 뭘까요? 어! 디박 디박. 요것은 It's Jo Malone London. 짜란. 우와. 우와, 그리고 포장이 무슨 일이야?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포장이? 조말론 런던 body and hand wash입니다. 이거 향을 제가 생일날 향수 만들러 갔었잖아요. 진짜 여러 가지 향을 맡아보면서 오, 이 향 좋다 되게 생각을 했던 향들이 몇몇 개가 있었는데 이 라임 바질 만다린이 생각보다 제 취향이더라고요. 이 향을 고르는데 이게 딱 있네? 그래서 오, 이거다 하고서는 딱 이걸로 골랐죠.
오, 오, 근데 이게 오일로 맡는 향이랑 또 달라요. 이 향을 body wash랑 핸드 워시로 한번 써보고 싶어가지고 고른 건데 이게 또 거품을 내서 맡으면은 향이 또 다르겠죠? 잘 써보겠습니다. 고마워. 막 내가 뭘 받았는지 생각은 안 나는데 뜯고 나서 보면은 누가 선물해준 건지 다 기억이 나. <laughs> 진짜 고마워. 이번엔 요렇게 길다란 박스. 이렇게 길다란 게 올 게 뭐가 있나 지금 진짜 기억이 안 나. 근데 뜯으면 누가 선물해준 것까지 다 기억이 나. <laughs> 나나나나! 와, 이거 근데 포장이 티더블유지 티를 선물을 받았습니다. 프렌치 얼그레이 티예요. 오! 완전 황금빛이야. 되게 많이 들어있네. 제가 얼마 전에 얼그레이 티에다가 샷을 넣은 아메리카노를 마셔봤는데 그게 생각보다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런 향도 너무 되게 색달랐고 그 이후에 페퍼민트 아메리카노 이런 것도 먹어봤는데 그거 특히 아이스로 마시잖아요? 진짜 시원해. 너무 신기해가지고 아, 티에도 샷을 추가해서 아메리카노로 마실 수가 있구나. 그걸 그때 처음 알았어요. 아, 이거는 갖고 싶은 선물 리스트에 담아야 되겠다. 딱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요걸로 한번 아메리카노를 내려 마셔보겠습니다. 마침 또 어제 원두를 시켰거든요. 고마워, 잘 먹을게. 이제 너무 큰 박스들이 남아가지고 요거를 한번 뜯어볼까요? 요거는 뭘까? 오! 요것도 갖고 싶었던 선물. 아, 물론 다 갖고 싶은 건데 우와! 유시몰 치약 세트입니다. 제가 요새 치약에 관심이 많이 생겨가지고 좀 여러 가지 치약을 써보고 있거든요. 처음에는 미백 치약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뷰센의 초콜릿 색깔 그 미백 치약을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어, 보니까 그게 불소 함량이 조금 낮더라고요. 그러면 불소 함량이 좀 있는 치약을 또 한번 좋은 걸 써보자 <laughs> 해가지고 언파 차차 치약이라는 걸 추천을 받았어요. 그래가지고 두 개를 동시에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걔네를 알아보기 전에 사용을 해보고 싶었던 게 이 유시몰 치약이었어. 그래서 이걸 한번 써볼까 했는데 치약이 생각보다 너무 비싼 거예요. 치약이 왜 이렇게 비싸? 그래가지고 이것도 위시리스트에 담아놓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담아놨던 선물입니다. 오, 요거는 이제 기획 세트여가지고 치약이 우와, 유시몰 티엠 치약. 캡의 뾰족한 부분으로 시-, 아, 요걸로 뚫어서 쓰는 건가 봐요. 그렇게 맵다고 원성이 자자하여 궁금한데 이거는 뭘까? 아, 이거 치약 짜! 이거 이렇게 짜는 거구나. 이렇게 이런 또 알루미늄 핸드크림, 알루미늄 맞아요? 하여튼 이런 류는 막 짜서 쓰기가 불편하잖아요. 이걸 여기 꽂아서 이렇게 돌돌돌돌. 오, 진짜 좋은 듯. 너무 고마워. 고마워. 두 개나 들어있어서 좋다. 그리고 다음은 요! 요거 한번 열어봅시다. 요거는 왠지 뭔지 알 것 같아요. 이렇게 말랑말랑 이렇게 눌리는 게 옷류야, 옷.
아, 귀여워! 짠! 잠옷입니다. 와, 이거 사이즈가 꽤 큰 것 같다. 이 요렇게 좀 약간 깔깔이 같이 그런 재질인데 헉, 이거 생각보다 두꺼워요. 이런 체리가 콩콩이 박혀있는 잠옷입니다. 지금 당장 입어야 딱 맞을 것 같아요. 팔도, 와, 나 이렇게 팔 긴 그냥 잠옷 처음 봐. 한번 걸쳐만 볼까? 사이즈가 어떤가? 아, 조금 짧다, 조금. 팔다리가 <laughs> 길어가지고 길이가 짧아요. 특히 잠옷 있지? 이런 거 입으면. 우와, 고마워. 또 이런 노랑노랑한 색깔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것은 한번 싹 빨아가지고 뽀송뽀송하게 건조기 돌려가지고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요거는 밖에 이렇게 적혀있어요. 사봉. 근데 이거 내가 생각하기에 이것도 이렇게 큰 박스에 올 게 아니거든? 근데 왜 이렇게 크게 왔을까요? 그리고 생각보다 무거워. 아마 용량이 작을 건데. 우와! 근데 이거 되게 무겁다. 와, 이 무늬 좀 봐봐. 이거 되게 무슨 자개장 같아. <laughs> 뭐 읽어보라고 사봉 제품들 미모사티, 뭐 새로운 라인의 제품군이 나왔나 보죠? 바디 스크럽 사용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 사용 가이드를 좀 많이 주셨고, 요것을 한번 열어봅시다. 향을 한번 써보고 싶은 걸로 골랐는데, 우와, 이거 뭐야? 너무 귀여운 거 아니에요? 이거 봐. 샤워 오일입니다. 저는 이게 샤워 오일이라고 되어 있어가지고 샤워를 하고 나서 바르는 오일인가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오일은 무겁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오일을 잘 안 발랐는데 샤워 오일이 body wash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랑 스크럽 같이 있는 그 세트로 골랐어요. 이거는 그린 로즈라는 향이고, 오, 오, 진짜 그린 로즈야. 허브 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린 로즈는 베르가못 라임의 fresh한 시트러스 향과 갓 피어난 로즈의 사랑스러운 향기를 담은 그린 로즈래요. 베르가못 라임이랑 시트러스, 갓 피어난 로즈. 오, 그러니까 진짜 그린 로즈야. <laughs> 어, 요걸로 먼저 바디 클렌징을 하고 나서 스크럽을 하는 거래요. 소금이구나, 이 스크럽이. 와, 오! 진짜 큼! 향을 한번 맡아봅시다. 또 궁금하다. 이 오일의 그린 로즈 향과 스크럽의 그린 로즈 향이 또 어떻게 다른가. 아! 아, 오일의 누수 방지를 위해서 강력한 압으로 포장이 되어 있대요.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는 여기 홈을 지렛대의 원리를 이용해서 살짝 들어 올리래. 어, 됐다! 기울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뚜껑을 돌리면, 오, 뭐가 이렇게 찰랑찰랑거리거든요? 이게 오일인가 봐. 오일이랑 이 소금을 잘 이렇게 섞어가지고 소금 위주로 사용을 하라고 하네요. 향은 얘가 좀 더 그런 그린 로즈의 향이 더 많이 나는 것 같아. 진짜 신기하다. 나 진짜 잘 써볼게요. 나 진짜 너무 고마워. 아, 이제 진짜 큰 것들밖에 안 남아서 뭐 선택의 여지가 없네. 요거는 또 뭘이려나? 이렇게 돼 있어. 귀여움이 세상을 지배한다. 그리고 여기에 귀여운 요런, 아!
뭔지 알겠다. 이렇게 기억이 난다니까? 무슨 어디 동기화 되듯이 띠로롱 하고 딱 기억이 나. <laughs> 이게 무슨 기획 세트로 들어있는 거여가지고 핫팩이 들어가 있고 얘 이름이 뭐였더라? 오둥이였나? 담요랑 수면바지 세트였던 것 같아요. 이것 좀 봐봐. 진짜 귀엽지? 이것은 요런 어떻게 색깔이 또 이런 거 진짜 내가 너무 좋아하잖아. 오둥이가 그려져 있는 수면바지. 요거는 담요예요. 담요. 아직 입기에는 괜찮아요. 밤에는 춥거든요. 감사합니다. 잠옷이 엄청 생겼구마이. 자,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박스. 이거는 무겁기도 무겁고 크기도 커. 이것도 제가 받고 싶다고 해서 고른 선물인데 약간 이제 저거를 생일 선물로 골랐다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정말 이게 필요하기는 했어요. 따란! 이렇게 생긴 아크릴 정리함이에요. 나 이렇게 크고 무거울지 몰랐어. 화장대를 좀 정리를 해보려고 정리함을 좀 알아보고 있었거든요. 오늘의 집을 보다가 찾은 제품인데 되게 튼튼하고 같은 제품끼리는 적재가 돼요. 그래서 이 위에 어, 이렇게 하면은 흔들리지도 않고 밀리거나 떨어지지가 않거든요. 그것이 마음에 들어서 주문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게 서랍 구성을 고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밑에 이렇게 넓은 칸 두 개랑 위에 있는 이 서랍은 작은 칸 두 개, 넓은 칸 하나, 이런 식으로 주문을 해봤습니다. 정리를 하려고 이제 어디에다가 무엇을 넣을지 좀 생각을 해놨거든요. 진짜 필요했음, 정리함. 아무튼간 고마워! 짠! 오늘 이렇게 받은 생일 선물들을 언박싱을 해봤는데 진짜 필요한 것들 위주로 받았어요. 그래서 너무 고마워, 진짜로 다들. 물론 내가 필요한 걸 담기는 했어. 아무튼간 생일 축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생일은 또 연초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받고 또 이제 올해는 제가 또 보답을 하고 베풀 줄 아는 한 해가 되도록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고마워!